욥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진 이해할 수 없고 예측할 수 없고 감당하기 어려운 현실에 대해서 솔직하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정직하고 의로우며 경건한 생활을 하는 욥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지만 사탄의 시험에 의해 큰 고난을 경험하게 됩니다. 욥은 많은 소유와 자녀들을 한순간에 잃고 고통스러운 병에 걸려 신음하게 됩니다. 그런데 욥을 찾아온 세 명의 친구들은 모든 고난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라고 욥을 정죄합니다. 그럼에도 욥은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께 대답을 간구합니다. 우리는 권선징악을 바라며 인과응보를 기대하지만 때때로 삶에 주어진 상황은 이해할 수 없고 예측할 수 없으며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욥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자에서 하나님께서 믿는 자로 그 크신 하나님의 뜻을 밝히고 있는 말씀입니다. 인생이란 사실 참으로 불공평합니다. 그래서 때론 억울하고 분통이 터지며 원과 한을 만들어 보복하고 싶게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욥을 통해 믿음의 사람들을 위로하며 우리들의 삶을 격려합니다. 욥은 평생 이룬 것을 잃었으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서도 빼앗아가지 않으셨던 자녀들마저 한순간에 상실했습니다. 심지어 몹쓸 피부병에 걸려 괴로워하게 됩니다. 그런데 친구라는 존재들마저 욥이 잘못해서 욥의 말 못할 죄 때문이라며 욥을 함부로 판단하고 평가하고 정죄합니다. 그러한 욥에게 삶의 낙이란 무엇이며 삶의 의미란 무엇일까요? 욥은 의지할 것을 모두 잃었고 욥은 기대할 것을 전부 잃었으며 욥에게서 그 어떤 기쁜 소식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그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지극히 높은 깨달음이자 온전한 비움을 통한 완전한 채움이었습니다. 밝은 낮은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때였고 어두운 밤은 주님께서 지혜를 허락하신 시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갑니다. 잠언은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주시는 참된 지혜에 대한 말씀들로 단편적이고 독립적인 주제로 구성되어 짧은 구절에 깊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잠언의 전체적인 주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부터 오는 지혜로, 잠언은 지혜가 사람처럼 잔치를 벌여 우리를 초대하기도 하며 지혜 있는 사람과 지혜 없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하면서 설명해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혜는 결코 사람들의 가르침이나 인위적인 노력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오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잠언은 인간의 부족함과 약함을 아는 것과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는 것, 말을 조심하는 것, 성실한 자세를 갖는 것, 친구를 잘 사귀는 것 등으로 요약할 수 있는데, 이처럼 잠언은 믿음의 선조들을 통해 듣게 되는 최고의 지혜 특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도서는 지금 이 순간을 살라는 카르페 디엠과 죽음을 기억하라는 메멘토 모리로 요약할 수 있는데, 이런 전도서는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허무함과 헛됨을 미리 알려주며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당부를 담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고 아무리 잘나고 성공했어도 하나님을 붙잡지 않은 인생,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인생의 덧없음이 이 책의 전체적인 결론입니다. 전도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이야말로 한 번뿐인 인생을 진실로 가치 있게 살아가는 참 지혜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늙어서나 죽기 직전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보다 젊었을 때 창조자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복이 있는 삶이라고 권면합니다. 이처럼 전도서는 찰나의 인생의 덧없음 위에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인생들의 모든 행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